안녕하세요. 블루앤그린입니다. 오늘도 지난 시간에 이어 돈을 다루는 기술 시리즈 세 번째 시간입니다. 1편에서는 돈에 휘둘리지 않고 나답게 사는 법을 다뤘고요. 지난 영상에서는 돈과 마음의 평화의 관계에 대해서 과학적으로, 심리학적으로 살펴봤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돈보다 중요한 내 가치를 어떻게 지킬 수 있는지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여러분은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돈이 전부는 아니야 라고 말하면서도 막상 삶을 돌아보면 돈 때문에 내 선택이 좌우되고 돈 때문에 내 가치가 흔들리는 순간이 있다는 것 말이죠. 회사에서 하기 싫은 일을 억지로 하거나 인간관계에서도 내 마음보다 돈의 이해관계를 우선시할 때가 있지 않나요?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돈보다 중요한 내 가치를 어떻게 지킬 수 있는지, 그리고 실제로 실천 가능한 팁들을 같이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질문을 바꿔볼게요. 돈보다 중요한 건 무엇일까요? 대부분 사람들은 건강, 가족, 때로는 자존심 같은 것들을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사실 이 질문은 단순한 도덕적 결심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심리학, 철학, 그리고 실제 삶의 전략이 필요하죠. 여기서 더 중요한 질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정말 돈과 가치 중에 하나만 선택해야 하는 걸까요? 여러분은 돈과 자존심 중 어떤 걸 선택하시겠습니까? 성공한 사람들을 보면 흥미로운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자신만의 명확한 가치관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동시에 현실적인 성공도 이루어냈다는 점이죠. 파타고니아의 창립자 이본 쉬나드는 환경보호라는 가치를 포기하지 않으면서도 수십억 달러의 규모의 회사를 만들었어요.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했을까요? 오늘은 철학, 심리학, 그리고 삶의 관점, 이렇게 세 가지 관점에서 돈과 가치, 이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는 방법을 함께 고민해 보겠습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고대 철학자 소크라테스는 성찰하지 않는 삶은 살 가치가 없다고 했습니다. 즉, 내가 지금 돈을 쫓고 있는 이유가 정말 내 삶의 본질적인 욕구 때문인지 아니면 사회의 비교와 압박 때문인지 자문해 봐야 한다는 거죠. 철학자 아리스토텔레스는 인간의 궁극적인 목적을 에우다이모니아, 행복, 충만한 삶이라고 불렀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돈은 수단일 뿐 목적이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가 가치를 지킨다는 건 돈이 아닌 삶의 방향성을 붙잡는 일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진짜 가치, 우리의 삶의 방향성을 어떻게 찾을 수 있을까요? 그리고 내 가치는 어떻게 찾을 수 있을까요? 첫째, 분노 포인트를 찾아보세요. 여러분이 정말 화가 나는 순간들을 생각해 보세요. 뉴스를 보다가 회사에서, 일상에서 이건 정말 아니다라고 느꼈던 순간들 말이에요. 그 순간들 속에 여러분이 생각하는 진짜 가치가 숨어 있습니다. 상대방의 거짓말에 화가 나셨나요? 사람을 비하하는 말투에서 화가 나셨나요? 여러분의 분노가 이야기하는 가치를 한번 생각해 보는 겁니다. 둘째, 존경하는 사람 분석하기. 여러분이 정말 존경하는 사람 3명을 떠올려 보세요. 그들의 어떤 점을 존경하나요? 내가 좋아하는 특별한 이유가 있나요? 그것들이 바로 여러분이 여러분의 삶에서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일 수 있습니다. 셋째, 80세의 나에게 묻기. 80세가 된 여러분이 지금의 자신에게 이것만은 절대 포기하지 마 라고 말한다면 그게 뭘까요? 아니면 내 딸, 내 아들에게 이것만은 포기하지 마 라고 말한다면 그게 무엇일까요? 거기에 여러분의 답이 숨어 있습니다. 미국 스탠포드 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자신의 가치를 명확히 정의하고 실천하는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스트레스 상황에서도 호르몬 반응이 훨씬 안정적이었습니다. 쉽게 말하면 돈을 잃어도 내 가치가 명확하다면 무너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내가 정직이라는 가치를 지키며 살기로 했다면 일시적으로 돈을 잃을 수는 있지만 내 마음은 잃지 않습니다. 이게 바로 돈보다 가치가 더 강한 힘을 발휘하는 순간입니다. 발견한 가치들 중에서도 우선순위를 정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현실에서는 가치들끼리 충돌하는 상황이 생기기 마련이거든요. 예를 들어 가족과 성장 모두 중요한 가치라면 해외 발령의 기회가 있을 때 어떤 선택을 할지 미리 기준을 세워둬야 합니다. 아마도 20대, 30대라면 성장일 것이고 40대, 50대라면 가족이 더 높은 우선순위일 수 있습니다. 연령에 따라 상황에 따라 가치는 늘 바뀌니까요. 많은 사람들이 가치냐 돈이냐라는 이분법적 사고에 빠집니다. 하지만 정말 성공한 사람들은 다르게 생각해요. 어떻게 하면 내 가치를 지키면서도 성공할 수 있을까? 이렇게 질문의 프레임을 바꾸는 순간 전혀 다른 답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자, 그럼 어떻게 실천해 볼까요? 저는 3가지 방법을 제안합니다. 첫째, 가치 선언문 쓰기. 하루 10분 노트에 내가 지키고 싶은 가치 3가지를 적어보세요. 예를 들어 정직, 자율성, 가족 이런 것들이요. 이게 기준이 되면 어떤 선택 앞에서 흔들리지 않습니다. 저는 이렇게 썼어요. 마음의 평화, 건강, 가족, 그리고 배움. 얼마 전에 이런 일이 있었어요. 살면서 약간 잘못했는지 아닌지 긴가민가한 행동들 있잖아요. 가령 시댁에 가는 날 암묵적으로 오라고 한 시간보다 늦게 도착한 경우 참 애매하죠. 누가 하나 약속한 적 없는데 나머지 식구들이 너무 일찍 도착해 우리가 늦게 도착한 것처럼 느껴지는 그런 순간들 있죠. 약속한 적도 없고 난 잘못한 게 없는데 하고 생각하다가도 다른 식구들이 일찍 와서 미리 요리 준비를 하며 일을 시작하고 있었구나 하고 느낄 때 우리의 가치는 충돌할 수 있습니다. 나는 잘못하지 않았다는 자존심과 관계 회복을 위한 마음의 평화 둘 중 저는 저의 가치관대로 마음의 평화의 가치를 선택합니다. 그래서 저는 사과를 하고 관계와 분위기가 회복되고 마음이 가벼워지는 쪽을 선택합니다. 둘째, 행동 중심으로 비교하기. 돈은 늘 비교 대상이 되죠. 하지만 돈보다 행동 중심으로 생각하면 훨씬 명확해집니다. 예를 들어 억지로 야근해 번 돈보다 그 시간에 아이와 함께한 추억이 더 값질 수 있겠죠. 이렇게 행동 중심으로 사고해 보세요. 셋째, 소비 대신 생산의 경험 늘리기. 돈으로 얻는 소비는 순간적 만족이지만 내가 나눈 대화, 글, 음악, 작품 혹은 관계는 오래 남습니다. 내가 무언가를 생산하는 순간은 곧 돈보다 나의 가치를 지키는 시간이 됩니다. 그러니 생산자로서의 경험을 늘리세요. 여러분, 갑자기 모든 걸 바꿀 필요는 없어요. 작은 변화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미리 자신만의 원칙을 정해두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가령 이런 일은 절대 하지 않겠다는 레드라인과 이런 상황에서는 이렇게 하겠다는 가이드라인을 미리 정하시면 수많은 결정을 할 때 정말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여러분, 실제로 한 그룹의 한 회사원이 상사의 부정한 지시를 거부했어요. 아주 오래된 얘기인데요. 당시에는 승진해서 밀렸지만 나중에 그 부정이 드러났을 때 오히려 더 큰 신뢰를 얻고 임원으로 승진했습니다. 가치를 지킨다는 것은 때로는 돌아가는 길을 선택하는 것이지만 그 길이 결국 더 안전하고 지속 가능한 성공으로 이어집니다. 저는 여기서 마지막으로 정말 중요한 질문을 드리고 싶어요. 10년 후 여러분은 어떤 사람으로 기억되고 싶으신가요? 돈을 많이 번 사람으로? 아니면 자신의 가치를 끝까지 지킨 사람으로? 우린 두 개 다 가질 수 있지만 그러려면 자신이 생각하는 진짜 가치를 아셔야 합니다. 오늘은 돈보다 중요한 삶의 기준을 어디에 둘 것인지 깊이 고민해 볼 시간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댓글로 여러분의 가치에 대해서 알려주세요. 많은 분들에게 큰 영감과 도움이 됩니다. 다음 시간은 돈을 다루는 기술 마지막 편입니다. 돈에 휘둘리지 않고 자유롭게 나답게 살아가실 수 있도록, 돈에 더 이상 스트레스 받지 않는 여러분이 되실 수 있도록 영상 제작 중이니 구독, 좋아요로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